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야, 아침부터 안 나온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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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조회수를 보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나쁘진 않네. 어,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렸어요. 오늘 스케줄, 대갈박 염색하기, 영화 시사회가 있어요. 여러분들 안 믿으시겠지만 사실 저 집순이에요. 목, 금, 토, 일, 월을 오 일 동안 다 나가야 돼요. 어, 귀찮아. 이번 브이로그는 가리가래 리얼 일상 브이로그. 벌써 노잼 냄새 나요. 진짜 리얼로 한번 나와볼게요. 진짜 리얼로 제 콧구멍 리얼로. 우와! 우와! 어우, 개운하다. Hi Vogue, this is Gary. Let's get ready. <laughs> 다시 한번 갈게요. Let's get ready with me. Got, get, let's get, let's get ready with me. Let's get, get, let's get ready with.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냥 재밌잖아요. 이렇게 놀아주는 거지, 나를. 진짜 삼십 통째. 제가 옛날 영상을 보면은 정수리 쪽 가르마 탈모가 진짜 심했거든요. 근데 진짜 꾸준히 쓴 템. 쿠팡에서 그냥 여섯 통씩 산 다음에 쟁여놓거든요. 아껴 쓰면 안 돼. 우리 머릿결은 소중하잖아. 개많이. 어릴 때는 왜 그렇게 탈색을 하고 염병을 떨었는지 나는 정말 그때를 후회한단다. 금발 탈색은 뭐 하자고 로제가 되지도 못하는 거. 아, 다 썼구나. 아윤채 것도 진짜 좋거든요. 엄마 훔쳐갔나? 가끔씩 이렇게 없어져요? 음, 그러면 이제 뭐 도둑이 들었다. 이 토너를 거품기에 넣어가지고 요렇게. 이것도 공주거래 꿀팁이죠? 공팁. 매겨놓고 나머지 이제 머리를 또 말리는 거야. 바디로션. 어머, 어떻게 근데 다 까서 보여드릴까 어쩔까. 뭘 보세요! 찌찌도 발라야겠지? 이렇게 보게. 이거는 이제 유분을 조절하는. 아침이니까 가볍게. 요즘 피부 상태가 진짜 좋아요. 잠을 잘 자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무리 좋은 거를 갖다 찍어 바르고 피부과 레이저를 쏴도 잠을 잘 자야 돼. 진짜 중요한 거야, 그게. 선크림도 진짜 많은데 오늘은 수분 선크림으로 바를게요. 턱에 또? 또 봉기 일어났지. 너무 그렇게 거울을 가까이 들여다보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내 주름, 잡티, 여드름, 모공만 보여. 그러니까 멀리서 봐. 퍼펙트. <laughs> 빠진 거 있다, 빠진 거 있어요. 걸걸걸이 입술에 집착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모두가 입술에 집착하거든요. 이제 저 립밤도 한 다여섯 개 있는데 지금은 이 토리든 요게 살짝 핑크빛이 나가지고 조금 생기 있게 들어가. 그리고 제가 이번에 핸드크림 공방 가가지고 핸드크림을 만들었거든요. 제가 진짜 딱 원하는 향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너무 이거 출시해야 돼. 아... <laughs> 어떡해. 이거 올릴 수 있을까? 아, 나 구독자 떨어질 것 같아. 좀 봐줘요. <laughs> 아, 뿌리가. 밥을 먹어야겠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식 뷔페가 있는데 거기를 항상 아침에 들어가 봐. 그러면 이제 블로그에 메뉴가 나와 있거든요. 얼큰 김치 콩나물국, 고추장 불고기, 새콤 토마토 파스타?
이빨 삭힌 스파게티 빼고 싶니 뻔.
내 최애가 나왔어. 미역 줄기볶음! 미쳤다. 오늘 무조건 가. 헉, 상추쌈도 나오고 알배추쌈도 나와요. 쌈장이가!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이게. 진짜 대박이죠. 자, 이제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유튜버 이자바님이 하는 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베리씨 이거 진짜 개 좋잖아. 발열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만 입어도 여기 아랫배가 따뜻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제가 원래 영양제 챙겨 먹기 잘 못하다가 이제는 진짜 중요성을 너무 깨달아가지고 무려 제가 공구를 해가지고 샀잖아요. 걸걸이가 맨날 공구하면 그렇게 욕을 했는데 아니 진짜 너무 좋아! 난 효과가 있는 것 같아. 택배를 좀 뜯어봅시다. 귀를 좀 깨끗하게 닦고 싶어가지고. 오! 오! 요렇게. 개 시원하다. 이것도 시켰다 내가. 공주걸이 먹는 올레샷 올리브유랑 레몬이랑 같이 들어있는 건데 아침에 하나씩 먹으면 피부에 그렇게 좋대요 이게. 왠지 애들이 하는 건 다 따라하고 싶잖아. <laughs> 진짜 애들이랑 한 번 만나면은 그냥 통장이 되잖아. 좋은 것들은 다 알고 그냥. 와 세다. 처음에 올리브유가 묵직하게 그 목젖을 강타를 하고 콧구멍을 레몬이 쏘네. 다음! 잠깐만, 나 바로 낮잠을 세리까 으쯔까 그냥. 이렇게 자면 목주름이 없어진다는 거지?
사랑해.
아! 요즘 이 드라마가 저를 미치게 해요!
저도 팀장님 제주에서 그렇게 돌아와서도 늘 생각했어요.
좋아해요. 그렇게 돌아와서도 늘 생각했어요.
그런 마음으로 매일 팀장님 얼굴 보는 거 고백해서 정말 미안해요.
마음으로 매일 팀장님 얼굴 보는 거 고백해서 정말 미안해요. 아 얘네 왜 이렇게 설레지? 키스하려고 할 때 또 또 나타나지 또! 요즘에는 기초를 탄탄하게 쌓은 다음에 이제 glow한 파운데이션 쓰고 있는데 이게 기름이 올라올 때 자연스럽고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가 한쪽, 여기가 한쪽. 미용실 거울에서 내 얼굴 딱 보면은 어머 저게 나야? 기본 메이크업 끼려봤고요. 오늘 입술은 이거. 미용실 갈 준비! 빨리! <laughs> 자 이제 나가봅시다. 가벼워졌어. 세금 관련해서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피씨방에 왔습니다. 근데 먹거리가 땡기자네. 요즘 피씨방 음식 퀄리티가 왜 이러지? 마라탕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만약에 우리 영화 시사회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말야.
하이걸과 함께 보러 왔습니다. 구관님의 실물을 볼 수 있는 기회. 앞머리가 오백 평이세요. <laughs> 자이 같은 거 들고 다니네요.
내 호빵맨. What's in my 호빵?
음.
립밤, 립밤, 틴트.
네, 안녕하세요. 만약에, 만약에 우리에서 은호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겁게 봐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목소리도 예쁘다.
고맙습니다.
어, 누가 대신 씻어주세요. 원래 집에 오면은 이렇게 가르마를 반대쪽으로 타주거든요. 손을 씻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 빡이가 빡! 어. 오늘은 요걸로 가겠습니다. 딥 클렌징을 위해서. 헉, 거의 다 썼어요. 손으로 대충 하세요. 어차피 깨끗이 씻었잖아. 여러분, 속눈썹 펌 진짜 무조건. 속눈썹 펌은 Excuse me! 받은 지 엄청 오래됐는데 아직까지 살아있어. 언더는 제가 마스카라를 칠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화를 시켜주면서 피지를 이렇게 녹이는 거야. 거의 이거 이중생활 아니야, 이중생활? 여자들 다 이러는 거 맞잖아요. 나만 이러는 거 아니잖아. 제가 폼 클렌징도 진짜 개 많아요. <laughs> 폼 클렌징 이만큼 있어. 놀랍게도 진짜 다 쓰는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비플레인으로. 오씨, 뭐야. 흘려! 이 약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좋대요. 여기 턱 밑에 오돌토돌한 거 있잖아. 이게 페이스 타월. 자극도 없고 트러블도 덜 난다고 해서 써봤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이거 워낙에 유명한 트러블 세럼이어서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다음 유분 조절하는 거 조금 톡, 톡. 오늘 피부가 고생을 했으니까 비싼 놈을 먹여줄게요. 달바. 팔자가 효과가 진짜 뒤집어지는 제품이에요, 얘는. 아, 오늘 영화 아우, 진짜 나 울림이 있었잖아. 나 진짜 평범한 연애 이야기인데 연기가 평범하지 않았어. 근데 제 옆자리에 한 사십 대 정도 돼 보이는 분이 혼자 보셨는데 제가 눈물 한 방울 흘리는 그 타이밍에 막 오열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여기 관자놀이로 같이 울었잖아. 그분이 슬퍼하는 게 더 슬펐어. 뭔지 알아요? 어떤 것 때문에 저렇게까지 오열을 하실까. 코 옆에가 뜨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잘라. 그러면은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어. 욕실에 있는 립밤은 요거예요. 유리아주. 연고 같은 느낌이고 향은 별론데 보습력은 좋아요. 자, 이 상태로 몸 샤워 들어갑니다. 바디 오일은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다가 이거를 바르고 자면은 기분이 좋거든요. 아이 참, 왜 딱 하나가 남고 지랄이야. 아, 없애줘야겠다. 아니, 마침 또 양치를 안 했잖아. 아깝지 않아? 아쉽지 않아? 아이야이야. 와, 진짜 둘이 너무 잘 어울려. 아니, 둘 다 솔로면 저게 감정이 안 생길 수가 있나? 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이거 몇 세야 이거? 아침 짹짹 안 된다. 봐봐 봐봐. 아침 짹짹이지? 꼭 이래요, 꼭. 뭐야 이거? <laughs> 잘생겼대. 맞긴 해.
깼으면서 왜 자는 척?
깼으면서 왜 잔뜩해요? 그리고 안아야지. <laughs> 어, 둘이 너무 잘 어울리신다. 둘이 혹시 결혼해주면 안 되나? 오로지 나의 도파민을 위해서. 음, 아, 역시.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자, 이거 투명해진 거 떼줄게요. 질 유산균은 진호 마스터 거를 먹고 있어요. 알약으로 된 것도 있는데 이렇게 가루로 돼 있는 것도 있거든요. 어제 일 일차였던 새큼새큼하다! 새큼새큼한! 오전하고 낮에는 계속 편집을 세리고 진짜 오랜만에 거의 반년? 홍대에서 만남을 가지고 오늘 메뉴를 한번 봐볼게요. 한식 뷔페. 불 오징어 볶음? <gasps> 이거 개맛있어. 아, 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찌찌를 좀 가리고. 울퉁불퉁하다. 아, 울퉁불퉁한. 지금 이 돈데 이러고 나갔다가는 입이 돌아가겠지. 제가 한식 뷔페 갈 때 현금을 딱 만 원을 딱 들고 가요. 이천 원을 딱 거슬러 주셔요. 그럼 이천 원으로 따단 커피! 오늘은 이렇게 쿨 톤 화장을 해봤습니다. 너무 잘 된 것 같아. 근데 룩은 약간 웜해요 또.
이야.
오늘 닭이 파마했어요.
안경 쓸게요.
<laughs>
어. 눈을 안 보고 건배를 하면은 칠 년 동안 뭐 나쁜 섹스를 한다는 그런.
어? Have a bad sex?
몰라요, 몰라요. 진짜야.
조심해야겠지?
눈을 붙여야겠지? 제가 온 지역이 디종이에요.
우와.
디종 머스타드 아세요?
아니, 몰라.
종호 씨한테 말하면 아실 거야.
아, 진짜?
어, 먹보시니까.
어.
<laughs> 아니, 아, 수정할게요.
<laughs>
식도락가. 식도락가이시니까.
먹보여?
아니, 식도락가.
와, 또 내 전문, 또 내 거 나오자네. 와.
이천십팔 년산으로 사왔고요.
어, 예쁜데? 아, thank you. 따라, 이년아.
Pardon? Pardon?
바모가 뭐야?
Pardon?
방둥이요?
Pardon, pardon. 프랑스 사람이에요.
개많이 따르네.
몰라, 몰라.
방어를 한번 조사보겠습니다요.
소주 댄스를 치면 그냥 갖다, 갖다 주셔요. 그냥 어머, 어머, 잠깐만.
왜요, 왜요? 찌찌가 흔들려요? 아! 짬지가 흔들리는 것보단 낫잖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침착해.
머리가 개산발. 아, 머리, 아, 다 뽑아 그냥. 맵기 삼 단계, 마라 삼 단계. 뜨거운 종류의 배달 음식을 지양하려고 하는데 마라탕은 못 참잖아. 이야, 어머머. 아. 원래 옷을 조금 귀여운 걸 입으려고 했는데 화장이 약간 섹시하게 된 거 있지? 어머, 잠깐만. 나 오늘 화장 진짜 돌아버리겠다. <laughs> 좀 어른 여자의 향기가 나. 그냥 가실게요.
어서 오세요.
리더가리 왔습니다.
어머, 옷 뭐야?
아, 몇 살인데?
어, 뭐야, 쪼꼬미.
나는요?
야, 너 왜 이렇게 이뻐? 어, 오늘 다들 어, 우리 오늘
요조가 숙녀. <laughs> 여러분들.
어, 방금 그 얘기했어.
그래, 방금 얘기했어. 나 깜짝 놀랐잖아.
어, 맞아, 맞아. 와인 네 병 마심.
아니, 와인이 어디서 나와?
우리 집에 그렇게 와인이 많았어?
그렇게 많아?
우리 아빠가 너무 호감, 호감을 표시하셨어.
호감을 표시했다고?
그러니까 너무
이게 무슨 말이야?
와, 너무 잘 찍어.
아니, 그냥 너무 잘하는데?
우와, 카메라 이렇게 드는 거 오랜만이야.
맛있다.
잘한다.
아, 김유나 하나도 못 들었어.
그니까.
가차?
어, 이상해.
일본 가서 한 거야?
엉덩이 뭐야?
아니야, 한국에서. 거기 봐?
야, 가락이 시려우시겠다, 얘.
<laughs> 얘 이름 뭐야?
야,
먹을 사람. 아, 그래?
자, 이 차 let's get it.
조용하게.
키스 아니야, 키스?
아, 이미 했어, 좀. 좀 했어.
이거 향기 좋아요. 약간 솜사탕 같은. 니트류 같은 거 입기 전에는 너무 이제 오일리한 거보다는 이런 바디 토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 같은 제형이에요. 흡수가 싹 돼가지고 나가기 전에 바르기 좋아요. 향수보다는 이런 바디 제품들이 좋은 것 같아. 진짜 이거 삼십 통. 이건 가격대가 좀 있는데 얘는 되게 그 인티거리 추천했던 헤어 세럼이에요. 이거는 바르면 잔머리가 난대. 피부 관리도 피부 관리지만 머릿결 관리 진짜 중요하다. 있을 때 지켜라. 아끼지 마세요. 아끼다 똥 돼요. 오늘은 이제 연말 가족 모임. 오늘은 약간 어른들이 오신 자리니까 차분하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짠! 막내딸 룩이에요. 괜히 귀여운 목도리 하나 툭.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이렇게 큰 거는 처음이야.
축하합니다.
아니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아버지랑 엄마랑 셋이 삼 차. 짠. 아버지가 가방 닫은 게 너무 웃기다 지금.